2월 가정예배 Bible Challenge. 약속을 이루기 위해 오신 예수님. 2월의 준비물을 꺼내 보아요. 2월의 준비물, Bible Challenge 안내서, 말씀 게임 설명서, 지령 카드, 메시지 카드, 빙고 게임 카드와 2월의 승리자 배지, 그리고 지난달에 받았던 어깨띠와 기도 카드. 모든 소품이 준비되면 게임을 시작해요. 들어가기, 지령 카드.
여는 기도. 하나님, 우리 가정이 2월 가정예배로 하나님 앞에 모였습니다.
온 가족이 둘러앉아 순서에 따라 함께 예배를 시작해요.
이 시간 예수님의 마음과 사랑을
말씀 게임, Bible Bingo. 이달의 게임은 Bible Bingo예요. 다 함께 말씀 게임 속으로 출발! Bible Bingo 만들기. 아래 제시된 단어를 사용해서 빙고판을 완성해요. 초록색 단어만 기록해요. 단어가 포함된 성경 구절은 뒷면에 표기되어 있어요. Jesus를 빈칸 중 원하는 곳에 써주시고 동그라미로 표시해요. 예수님의 기적과 예수님을 표현하는 별명으로 나머지 칸을 채워주세요. 바이블 빙고판이 완성되면 1월 우승자가 시작을 외치고 게임을 시작해요. 게임은 1월 우승자부터 시계 방향으로 차례대로 진행돼요. 차례가 오면 원하는 단어를 말하고 그 단어에 동그라미로 표시해요.
주.
동그라미 5개가 직선으로 이어지면 한 줄이 완성돼요. 가로, 세로, 대각선 5줄을 가장 먼저 완성한 사람이 Bible Bingo! 라고 외치면 승리자가 돼요. Bible Bingo! 결단하기, 메시지 카드. 다 같이 어깨띠를 하고 승리자의 어깨띠에 배지를 달아 배지 수여식을 해요. 1월 우승자가 또 우승을 하였을 경우 그 배지 옆에 배지를 달아주세요. 승리자가 오늘의 메시지 카드를 낭독해요.
오늘의 메시지, 약속을 이루기.
승리자가 메시지 카드를 낭독할 때 동영상 또는 사진을 촬영해서 보내주세요. 결단기도, 기도 카드. 가족 모두 기도 카드를 한 장씩 뽑아요. 함께 손을 잡고 돌아가며 자신의 기도 카드에 적힌 내용으로 결단의 기도를 해요. 마지막 사람이 기도한 후 다 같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을 해요. 2월 가정예배 Bible Challenge. 약속을 이루기 위해 오신 예수님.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높이 뛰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춤을 추며 찬양. 하나님이 나는 좋아. 큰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작은 소리로 찬양해. 하나님이 나는 좋아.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마음과 정성을 모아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김정민 전도사님 영육의 강건함 붙들어 주셔서 선한 목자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들려주시는 하나님 말씀으로 유치부 친구들의 지혜가 자라게 해주세요. 코로나로부터 우리나라와 교회와 각 가정을 지켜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창세기 28장 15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아멘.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주에는 리브가와 이삭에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함께 배웠어요. 이번 주에는 이삭과 리브가에게 주신 두 자녀 중에 야곱의 이야기를 하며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들을 한번 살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하루 중에 너무너무 신나고 기분이 좋아서 춤추기도 하고 까르르 웃기도 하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또 우리 친구들 하루 중에 생각해보면 좀 기분이 언짢거나 엄마에게 혼나서 조금 속상하거나 아니면 동생이나 오빠, 형아와 다투어서 마음이 별로 좋지 않을 때도 있을 거예요. 이럴 때 기분이 좋지 않을 때 우리는 얼굴 표정도 이렇게 <laughs> 변해버리고 또 때로는 울고 싶기도 하고 그래요. 야곱도 이럴 때가 있었어요. 너무너무 기분이 안 좋고 속상하고 울고 싶고 외롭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셨어요. 우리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찾아와 주셨는지 함께 살펴보기로 해요. 이삭과 결혼한 리브가는 쌍둥이 두 아들을 낳았어요. 형님 에서와 동생 야곱은 무럭무럭 자라 어른이 되었어요. 동생은 언제나 자기가 형이 되고 싶어 했어요. 어느 날 아브라함이 나이가 많아지자 이스라엘의 모든 아버지들처럼 큰 아들 에서를 불러 축복하려고 했어요. 그 사실을 알게 된 야곱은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자신이 형인 척 대신하며 큰 아들의 축복을 받았어요. 이를 알게 된 아버지는 크게 실망하셨고 형님은 화가 나서 야곱을 해치려고 찾아다녔어요. 야곱은 더 이상 집에서 살 수 없게 되었어요. 멀리 멀리 떠나 도망을 가야만 했어요. 아유, 힘들어. 다리가 너무 아파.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엄마도 보고 싶고. 야곱은 가까이에 있는 돌을 베고 누웠어요. 그리고 금방 잠이 들었어요.
야곱은 꿈을 꾸었어요. 꿈속에서 천사들이 천국에서부터 사다리를 타고 올라갔다 내려갔다 바쁘게 움직이고 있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야곱아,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지금 누워있는 그 땅을 너에게 주겠다. 너의 자녀들은 아주 많아질 것이며 많은 사람이 너와 너의 자녀들을 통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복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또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네가 어디를 가든지 너를 지켜줄 것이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함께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야곱은 깜짝 놀라 잠에서 깨어났어요. <laughs> 나는 혼자가 아니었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어. 야곱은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을 오랫동안 꼭꼭 기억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베고 있던 돌을 가지고 와서 그곳에 기름을 부었어요. 이곳은 아주 특별한 곳이야. <laughs> 하나님을 만난 곳이지. 하나님의 약속을 꼭 기억해야겠어. 하나님, 제가 집으로 다시 돌아갈 때까지 꼭 저와 함께 해주세요. 약속해요. 야곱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어요. 야곱에게 복을 주시고 늘 함께 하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과도 함께 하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일을 할 때도 하나님은 함께 하시지만 오늘 야곱처럼 실수하고 슬플 때에도 하나님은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을 꼭꼭 믿는 우리 영세교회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말씀을 잘 들었죠? 맞아요. 우리가 뭔가를 잘하고 또 하나님께 예쁜 모습으로 찬양드리고 기도할 때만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뭔가를 잘못하고 꾸중 듣고 또 속상하고 외로워서 우리 얼굴 표정이 이렇게 되고 울고 싶을 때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괜찮아, 다음부터 잘하면 되지, 내가 너와 함께 할게 하고 안아주시고 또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 반드시 잊지 않기를 바래요. 우리가 속상하고 슬플 때에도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고 또 기억할 수 있는 예쁜 우리 유치부 친구들 그리고 그 가정이 되기를 바래요. 그러면 함께 주신 말씀 가지고 전사님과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야곱이 욕심부리고 또 하나님 원하지 않는 일을 함으로 말미암아 외롭게 되고 속상하게 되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외로운 곳에 찾아와 주시고 야곱에게 약속을 주시고 함께해 주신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언제나 기쁘고 또 행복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경험한 것처럼 우리가 슬프고 외롭고 또 혼자 있는 것 같을 때에도 언제나 하나님의 약속 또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와 함께 한다는 것을 잊지 않고 외로울 때에도 하나님을 바라보는 멋진 하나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그 가정 가운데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예배 드릴 때 정성껏 준비한 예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린 예물 위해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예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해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추운 겨울에도 우리 친구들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고 칭찬 들을 만한 일을 할 때에도 물론이고 또 슬프고 외롭고 또 때로는 잘못해서 우리에게 너무 실망할 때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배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멋진 우리 유치부 친구들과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하나님 또한 하나님 사랑에 감사드리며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준비하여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예물과 함께 우리 친구들의 마음과 정성을 받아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귀하게 사용해 주세요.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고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